1월 18일 화요일 모닝포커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데일리 브리핑.
네, 오늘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ABC 회계법인의 대표이신 안병찬 CPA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새해가 밝았다는 이야기는 바로 내년도, 내년이 아니죠. 전년도 소득세 신고를 이제 준비할 시기가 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IRS에서는 2021년도 소득세 신고를 언제부터 접수받기 시작합니까?
네, IRS에서는 금년에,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2021년 소득세 신고를 1월 24일부터 접수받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24일.
그러니까 결국은, 네, 1월 24일이요.
네. 네.
연방국세청에서는 이제 소득세 신고를 이제 접수한 날이 이제 정해졌는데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tax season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네.
그 tax season이라는 것은 이제 바로 이 연방국세청이 소득세 신고를 접수하는 날부터 우리가 이제 tax season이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금년의 소득세 신고는 이제 이렇게 시작해서 4월, 보통 매년 4월 15일까지 신고를 하는데 금년은 이제 연방 휴일이 끼어가지고 4월 18일이 마감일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메인과 매사추세츠 같은 데서는 또 거기 그쪽 지역에, 그쪽 state에 Patriotic Day holiday가 있어가지고 그 두 주 같은 경우는 4월 19일 날 마감이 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 4월 18일 또는 그 두 주 같은 경우는 4월 19일까지 소득세 신고가 어려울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6개월간 더 자동으로 연장이 가능한데 그것은 이제 10월 17일까지 연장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연방국세청의 환불 지급이 늦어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환불을 빨리 받기 위해서는 서둘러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가요?
네, 이미 이제 국세청에 전화를 해보셨거나 또는 이제 국세청과 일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이제 보통 이제 고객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이 국세청에 연락하면 감감무소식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맞습니다.
그만큼 이제 국세청의 이제 업무가 적체가 됐고 사실 뭐 이것은 그 팬데믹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었는데 팬데믹이 가져온 이제 업무에 이제 불편해서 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국세청 그 발표에 따르면은 지난 12월 현재 2020년 소득세 신고를 처리하지 못한 것이 무려 600만 건이 된다고 합니다.
와우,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아시다시피 소득세 신고를 하면 소득세 신고만 되는 것이 아니고 또 뭐 잘못된 거는 정정 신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해서 정정 신고를 처리 못한 것은 230만 건.
음흠.
그리고 이제 또 여기에 이제 payroll tax return을 처리한 것이 이제 적체화된 것이 200만 건.
와우, 네.
그리고 이제 납세자들이 이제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문의 서신을 많이 보내거든요. 저희들 같은 경우도 이제 고객들의 그 요청에 의해서 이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서신을 처리하지 못한 것이 500만 건이 된다고 그럽니다.
네. 어마어마하네요.
음,
예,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제 많은 납세자들이 소득세 신고한 후에 이제 환불 적체가 있어서 이제 답답해 하시는데 보통 환불은 2 내지 3주 또는 늦어도 4 내지 6주면 이루어지는데 지금은 환불 적체가 무려 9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어요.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저희들도 왜 이렇게 환불이 안 오느냐라는 그런 그 문의가 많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그 2020년 소득세 신고 처리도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지만 이제 2021년 4월 15일까지 2020년 소득세 신고를 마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별한 에러가 없거나 또는 이제 어떤 리뷰, 정말 우리 뭐 쉽게 얘기해서 뭐 감사라든지 이런 게 걸리지 않았다면 대부분 그 환불은 다 이루어진 걸로 지금 국세청에서 발표하고 있고요.
음.
그렇지만 이제 그 이후에 소득세 신고하신 분들의 그 환불이라든지 처리가 이렇게 늦어지는 상태인데 국세청 발표에 따르면 지난 그러니까 2021년 1월부터 5월 사이에 그 국세청의 문의 전화가 평상시에 무려 4배나 되었다고 합니다.
어.
뭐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얼마만큼 국세청의 이제 그 업무가 적체했는지 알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국세청에서 이제 전화보다는 온라인 사용을 계속 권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국세청에서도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아마 그 국세청 웹사이트에 가셨던 분들은 이제 많이 느끼시는 것이 예전과 달리 소위 말하는 FAQ, 잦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보통 뭐 20개 정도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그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뭐 거의 100개가 넘을 정도로 국세청에서는 이제 잦은 질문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음,
음음.
걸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납세자분들은 이제 그런 걸 좀 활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2021년 소득세 신고에서 특히 이제 뭐 tax credit 신청하신 분들, earned income tax credit이나 또는 이제 Advanced Child Tax Credit 신청자 같은 경우에는 2월 중순까지는 환불이 어렵다고 발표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지금 질문 주신 것에 이제 답변을 드리면 2020년 소득세 신고에 대한 환불은 아무래도 늦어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따라서 환불을 빨리 받기로 할 경우 좀 서두르는 것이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또 서두르다가 실수를 하게 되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적체 일로 인해서 아주 늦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서둘러 신청하는 건 중요하겠지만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우리가 왜 IRS에 세금을 좀 덜 냈든지 안 냈을 경우에는 뭐 페널티하고 이자하고 뭐 마구 붙지 않습니까?
음음.
그런데 이 환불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뭐 늦게 온다고 해서 무슨 뭐 이자를 더 붙여주는 것도 없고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환불을 좀 더 빨리 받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뭐가 있긴 있습니까?
네. 네, 그 좋은 질문이신데요. 사실 지금 아주 좋은 질문이시고 좋은 지적이세요.
네.
세금을 늦게 내면 페널티와 이자는 다 붙는데 환불을 뭐 좀 늦게 받는다고 해가지고 이자 붙여주진 않죠.
<laughs> 글쎄 말이에요.
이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환경 속에서 환불금을 빨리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에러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음.
아, 아, 아하,
정확한 신고를 해서 국세청이 이제 바로 조치가 되게끔. 왜 그러냐면 에러가 발생이 되면 일단 사람이 터치하기 시작하거든요.
아하, 네.
에러가 없으면 컴퓨터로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첫째는 에러가 없어야 되겠다는 거고요.
아하, 아,
그다음에 그런 에러를 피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면 자료를 잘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음음.
아하,
missing하는 것이 없고 빠뜨리지 말고 체크리스트 같은 걸 잘 작성해서 가능하면 이제 지난해 세금 보고를 참고해가지고 빠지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리고 또 사소하게 뭐 이건 당연히 맞겠지 하는 것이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이름 스펠이라든지 주소라든지 소셜 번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주의해서 꼭 한 번씩 확인하시고,
네.
음,
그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은 가능하면 e-file을 하시고, 그리고 환불금은 direct deposit, 내 계좌로 직접 입금시키는 direct deposit으로 해야 빠르게 환불을 받을 수가 있는데, 국세청 발표에 따르면 지금같이 적체가 됐다 하더라도 e-file을 하고 direct deposit 되고 특별한 에러가 없다고 하면 3주 내에 환불이 가능하다고
음, 네네네.
음음.
지금 국세청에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아하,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에러 없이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환불을 좀 빨리 받을 수가 있겠고, 특히 그 환불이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담당 회계사를 좀 blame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음, 음,
그런데 그건 사실 회계사의 잘못이 아니고
음음.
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세청의 그런 시스템이니까 그 회계사에 너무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2021년 소득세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많으실 텐데 앞서 자료 준비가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어떤 자료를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네, 자료는 이제 소득세 신고에서 가장 크게 둘로 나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소득과 공제인데.
네.
이제 소득 같은 경우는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W2, 그리고 이제 gig worker나 self-employed나 independent contractor 이런 분들은 이제 1099. 물론 이제 뭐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도 1099이 상당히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커미션이란 interest 벌었다든지 dividend가 발생했다든지 이런 등등으로 인해서 발생된 1099을 놓치면 안 된다. 이걸 놓치게 되면 이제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놓치지 않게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러면 W2나 1099은 언제까지 받아야 되느냐? W2는 1월 말까지는 대부분 다 받으셔야 돼요. 늦어도 2월 첫째 주.
네.
만약 그때까지 못 받으셨다 그러면 employer한테 연락해가지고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 1099은 보통 2월 말까지, 어떨 때는 3월 달까지도 와요.
네.
그렇지만 본인이 받아야 될 곳에 꼭 확인하셔서 언제쯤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이제 확인하는 노력은 꼭 필요하다고 보아지고요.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라든지 좀 전에 말씀드렸던 gig worker나 independent contractor 이런 분들도 본인들의 소득을 잘 정리해서 차질이 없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리고 이제 또 자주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카지노에서 잭팟이 터진 것들, 그리고 이제 해외 소득, 그리고 이제 뭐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서 투자 손익이 발생된 것들, 이런 것들 잘 챙겨야 되겠고, 또 이제 투자하신 분들 중에는 이제 임대 소득도 있을 수 있는데, 특히 별로 관심 없이 조금 넣어놓은 거, 조금 투자해서 그 보통 이제 K1이라고 하는데 어떤 파트너십이나 LLC 같은 데 투자했는데 본인이 별로 관심을 많이 안 두는 것들을 미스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걸 미스하게 되면 국세청에서 바로 pick up이 되니까 주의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공제 쪽에서는 역시 뭐 standard deduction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챙길 것이 없겠지만, itemized deduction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챙길 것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인 것은 이제 mortgage interest, 특히 이제 재융자 하신 분들은 이제 두 곳 또는 세 곳에서 그 mortgage statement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property tax라든지 contribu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챙기셔야 되겠죠. 기부금 같은 거요. 그래서 특히 이제 2021년에 기부금 같은 경우는 100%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제 유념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이번에 COVID 19 등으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medical expense가 발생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것은 이제 참고적으로 내 소득, 그러니까 세금 보고해야 되는 그 소득의 7.5%가 넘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공제받는다는 거, 그것을 이제 참고하시고, 하여튼 뭐 이런 전반적인 것을 미스하지 않는 가장 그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전년도 세금 보고를 기초로 해서 준비하시면은 그래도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방역 제품들 많이 구입하셨잖아요. 그것도 그 비용 처리로 할 수 있나요?
그거는 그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그 공제가 당연히 되고요.
네.
개인 같은 경우는 뭐 그 비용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그거는 별로 큰 혜택이 없을 거라고 보아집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말이죠.
Medical expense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세법이 매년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이 지난해 2021년도 소득세 신고에서 적용되는 규정 중에 뭐 바뀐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매년 세법이 변경이 있습니다. 두 가지죠. 법 자체가 바뀐 것이 있을 수 있고 하나는 그 인플레이션 레이트에 따라서 레이트 조금씩 변하는 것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것은 보통 질문을 제가 많이 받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소득세율이 얼마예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소득세율은 미국에서는 지금 그 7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 11%부터 최고 37%까지 이렇게 그 소득 구간별로 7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본인의 소득에 따라서 이제 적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그 standard deduction이라서 표준 공제죠. 이것은 이제 싱글 경우는 12,550달러고 부부는 이것의 두 배인 25,100달러까지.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싱글의 경우는 12,550달러 이하면 세금이 없다는 얘기죠. 부부일 경우는 부부 합산해서 25,100달러까지는 세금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특히 이제 이런 질문은 그 은퇴하신 분들이 질문을 좀 많이 주시는 편인데요. 그리고 이제 사회 초년생들 이런 분들은 요걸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standard deduction을 하더라도 charitable contribution, 그러니까 교회 헌금이라든지 비영리법인에 헌금하는 것은 싱글의 경우는 300달러까지, 그리고 부부의 경우는 600달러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잘 챙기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회계사가 모든 걸 다 챙겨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본인이 그런 contribution이 있으면 얘기해 주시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음.
회계사가 당연히 이제 챙겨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이런 건 미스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만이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본인이 얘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공제는 이제 50, 뭐 비즈니스 마일당 56센트 할 수 있다라는 거.
음음.
뭐 이런 내용들은 이제 잘 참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정부 로컬 세금은 2018년부터 2025년까지 10,000달러까지밖에 공제를 받지 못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는 것이 중요하겠고, 2018년부터 공제가 없어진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casualty loss라든지 tax preparation fee, 그리고 investment expense, 그 다음에 이제 고용주로부터 reimburse 받지 못한 비용들, 이런 것들은 공제받지 못합니다.
음음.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ABC 회계법인의 대표이신 안병찬 CPA와 함께했습니다.